내첫 좆물싸지르는곡이야. 이로써 내돈들님이이루어짐이 내돈들의형태가빛날터이니말이야. 내통장에대해드디어기나긴행보야. 뱉어내던말들이많았네. 첫 등장이 어떻게 이런 놈이냐고 할 이유? 뱉어내던 구절들이 이제는 습작이 되었고 이 정도 했음 됐지 첫 출격일까? 오래 참았네 그동안의 일들에 대하여 보석들이 빛나는 이런 일경위에 대하여 내 미라이의 돈들이 이제는 빛날 차례의 도입부가 뱉어냈던 구절들이 이젠 습작이 되었고 내 출격이 서서히 빛날 때가 다 된 것 같은데 이젠 물론 첫 조회수는 좆밥일 터인데 호루라기 그동안에 해야 될 서면 세게 나갔을 터인데 분명
이런 랩 들어본 적이 없겠지.
청자가 누구인데 일단 여기 알고리즘 당첨되신 분께 박
아니 '에게로 it's 거만 에테르 내 미래 일 테니까 누가 말하든 내 미래 휑해져도 앞서 나가는 게 내 태도.
잠깐 할 가사를 놓쳤지만 이 부분 뒤는 나도 예측을 못하겠어. 이거 어떡하. 등장 이제 나로서 이로써 이루어질 테니까 비록 작곡도 몰라으아서 원하는 사운드가 아니어도
시체 돼서도 안 딱딱한
뭐? 내 곡이 이루어지는 시작이야. 내 미래의 돈이 경외에 위대해지는 터이니 내 첫좆물이나싸지르는곡이야.
도입부도 의도한 게 아닌데
다시 끌린 대로 갈 터이니 말했지. 다시 또 다시 내 날서 음악의 무지함이 진짜 무지함에게 소리. 이건 다음 시간에 다룰 터이니 말이야. 택해대 습작 내가 이래가 필요 싫어 애독을 하지 않는 것이 내 이념 그냥 살기라 불러 사이 내가 이루어가고 싶어요. 무브가 또 한 번 바뀌어요. 봐봐 어떻게 움직임이 달라지나. 이로써 내 곡이 이루어지는 시작이야. 내 미래의 돈이 경배에 위대해질 터이니 내 좆물이나 씨발 진짜 싸지는 곡이야. 풍 발사 미, 레, 도, 레, 미, 미, 미. 씨발 씨발 그러고 보니 의외로 욕을 안 했어요. 다음에는 좀 리듬 같은 것을 가지고 올게요. 아참 이걸 깜빡했는데 스네어 하나 넣어볼까? 맞춤법 검색 치고서 이랬지. 다음에는 또 다른 곡을 들고 올게요. 다음에 또 봐요. 돈가스석이 할 말이 많아요.